제이십일 호 태풍 시월 삼일 한반도 상륙, 전국 초비상. 서원은 기상특보. 시월 삼일 목요일 제이십일 호 태풍이 마침내 한반도에 본격적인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다. 남해안을 통해 상륙한 태풍은 전국에 걸쳐 강력한 바람과 폭우를 동반하며 한반도를 휩쓸고 있다. 기상청은 이번 태풍을 올해 들어 가장 강력한 가을 태풍으로 규정하고 전국 모든 지자체의 긴급 대응 체제 유지를 당부했다. 태풍의 현재 위치와 세력. 시월 삼일 오전 아홉 시 기준 제이십일 호 태풍은 전남 해안에 상륙하여 북동진하고 있다. 중심 기압은 약 구백오십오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은 초속 사십이 미터로 매우 강한 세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내륙을 관통 중이다. 태풍은 이날 오후 수도권과 강원 영동지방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며 강원도 동해안에서는 이미 초속 삼십 미터에 달하는 돌풍이 관측됐다. 지역별 피해 상황. 제주도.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 가장 먼저 들어간 제주도는 이미 기록적인 폭우를 기록했다. 산간 지역에는 누적 강수량이 사백 밀리미터를 넘어섰고 해안가 도로와 저지대 마을에서는 침수 피해가 속출했다. 남해안. 거센 파도와 폭풍 해일로 인해 일부 항구시설이 파손되었으며 어선 수십 척이 좌초되는 사고가 발생했다. 영남 내륙. 대구와 경북 지역에서는 강풍에 의해 전신주가 넘어가고 이만여 가구가 정전 피해를 입었다. 수도권. 오후부터 비구름대가 북상하면서 서울과 인천에도 시간당 육십 밀리미터에 달하는 집중호우가 쏟아지고 있다. 도심도로 곳곳이 물에 잠기면서 출퇴근길 교통대란이 우려된다. 교통, 산업 차질 심각. 태풍으로 인한 항공편과 철도 운행 차질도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다. 김포, 김해, 제주공항에서는 이날 오전에만 삼백여 편의 항공편이 결항되었고 케이티엑스 일부 구간은 폭우로 인해 운행이 지연되고 있다. 부산항과 인천항은 컨테이너 하역 작업을 전면 중단했으며 이에 따라 수출입 물류 일정에도 큰 차질이 불가피할 전망이다. 정부와 지자체의 대응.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이날 오전 일곱 시부로 대응 단계를 최고 수준인 삼 단계로 격상했다. 군과 경찰, 소방당국은 전국에 긴급 구조 인력을 배치하고 있으며 전남과 경남 지역에서는 이미 오천여 명의 주민이 임시 대피소로 이동한 상태다. 윤석열 대통령은 긴급 지시를 통해 국민의 생명을 최우선으로 보호할 것을 강조하며 모든 행정력을 동원한 신속 대응을 당부했다. 전문가 분석. 서울대 기후과학연구소 박성호 교수는 태풍의 세력이 내륙에 들어와도 쉽게 약해지지 않고 있다며 한반도 전역이 폭우와 강풍의 영향을 장시간 받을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했다. 또한 농업 전문가들은 사과, 배, 감 등 가을 수확철 농산물이 이번 태풍으로 큰 피해를 입을 경우 물가 상승 압력이 더욱 커질 수 있다고 우려를 표했다. 기상청의 당부. 기상청은 시월 삼일 밤부터 사일 새벽 사이가 태풍의 최대 고비가 될 것이라며 국민 여러분께서는 가급적 외출을 삼가고 강풍에 대비해 창문과 출입문을 단단히 고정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특히 산간 지역과 하천 집안 주민들에게는 안전한 곳으로 미리 대피할 것을 강력히 권고했다. 결론. 시월 초 태풍과의 사투.
가을의 초입에 찾아온 제이십일 호 태풍은 한반도 전역을 위협하며 국민들에게 또 한 번의 자연재해와의 사투를 강요하고 있다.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정부와 지자체의 긴급 대응뿐만 아니라 국민 개개인의 철저한 대비와 협력이 절실하다. 칠 일간 상세 기상 전망 시월 삼일부터 시월 구일까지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시월 삼일 목요일 오후부터 집중호우, 돌풍 동반, 예상 강수량 백에서 이백 밀리미터. 시월 사일 금요일 새벽까지 비, 낮부터 점차 개음, 일부 지역은 도로 침수 우려. 시월 오일 토요일 맑으나 아침 기온 십이 도 안팎, 큰 일교차. 시월 육일 일요일 대체로 맑음, 낮 최고 이십 도 예상. 시월 칠일 월요일 맑으나 대기건조 주의. 시월 팔일 화요일 구름 많고 오후 한때 비 가능. 시월 구일 수요일 맑으나 아침 십 도 이하로 쌀쌀한, 한글날 야외 활동은 무난한. 강원 영동 영서 시월 삼일 목요일 강풍, 집중호우 동반, 영동 해안 외백 많음 삼백 밀리미터 이상 폭우. 시월 사일 금요일 오전까지 폭우, 오후부터 차차 개음, 산간지역 산사태 주의. 시월 오일 토요일 대체로 맑음, 아침 팔 도 내외로 선선. 시월 육일 일요일 맑음, 낮 최고 이십 도. 시월 칠일 월요일 맑으나 강원 내륙 일교차 십오 도 이상. 시월 팔일 화요일 구름 많고 영동지역 비 소식. 시월 구일 수요일 첫 한파주의보 가능성 있으며 산간지역 아침 오 도 이하.
충청권, 대전, 세종, 충북, 충남. 시월 삼일 목요일은 늦은 밤까지 강풍 호우, 최대 백오십 밀리미터. 시월 사일 금요일은 오전까지 흐리고 빗방울, 오후 차차 맑음. 시월 오일 토요일은 맑음, 쌀쌀한 아침. 시월 육일 일요일은 대체로 맑고 건조. 시월 칠일 월요일은 맑음, 낮 최고 이십삼 도. 시월 팔일 화요일은 흐리고 한때 비 가능. 시월 구일 수요일은 맑고 선선한 날씨, 야외 활동 무난. 영남권, 부산, 대구, 경북, 경남. 시월 삼일 목요일은 태풍 직격타, 폭풍 해일, 강풍, 호우 동반, 누적 사백 밀리미터 이상 예상. 시월 사일 금요일은 오전까지 비, 오후 점차 잦아듦. 시월 오일 토요일은 구름 많음, 바람 다소 강. 시월 육일 일요일은 맑음, 낮 최고 이십삼 도 내외. 시월 칠일 월요일은 맑고 건조, 농작물 관리 유의. 시월 팔일 화요일은 흐림, 경북 동해안 한때 비. 시월 구일 수요일은 맑고 아침 기온 십일 도 내외.
호남권, 광주, 전북, 전남. 시월 삼일 목요일은 태풍 직격 영향, 시간당 육십 밀리미터 폭우. 시월 사일 금요일은 오전까지 비, 밤부터 개음. 시월 오일 토요일은 맑음, 다소 쌀쌀한 아침. 시월 육일 일요일은 대체로 맑음. 시월 칠일 월요일은 맑으나 낮 기온 평년보다 높음. 시월 팔일 화요일은 흐림, 전북 지역 비소식. 시월 구일 수요일은 맑음, 야외활동 무난. 제주도. 시월 삼일 목요일은 태풍 직접 영향권, 초속 사십 미터 강풍과 폭우, 항공편 결항 다수. 시월 사일 오전까지 거센 빗바람, 오후부터 차차 맑음. 시월 오일 토요일은 맑고 선선한 낮 최고 이십이 도. 시월 육일 일요일은 대체로 맑음, 바람 잔잔. 시월 칠일 월요일은 구름 많음. 시월 팔일 화요일은 흐리고 비 가능. 시월 구일 수요일은 맑음, 선선한 가을 날씨. 제이십일 호 태풍 시월 삼일 한반도 강타, 끝나지 않은 위기. 서울 종합보도. 시월 삼일 목요일 제이십일 호 태풍이 한반도에 상륙하면서 전국이 초비상 상태에 놓였다. 태풍의 강풍과 폭우는 이미 여러 지역에서 크고 작은 피해를 남기고 있으며 앞으로도 피해 규모는 확대될 것으로 우려된다. 피해 상황 속출. 현재까지 집계된 피해 상황은 심각하다. 전남 지역, 순천, 여수 일대에서 하천이 범람하면서 도로와 농경지가 침수되었고 주택 수십 채가 물에 잠겼다. 경남 지역, 마산, 진해에서 강풍으로 대형 간판과 가로수가 쓰러져 차량 파손 사고가 이어지고 있다. 부산, 해운대, 광안리 해안도로가 전면 통제되었으며 폭풍 해일로 인해 방파제가 붕괴되는 피해가 발생했다. 수도권, 서울 강남 지역 일부 도로가 침수되면서 퇴근길 교통대란이 불가피해졌다. 인천 서구에서는 아파트 단지 지하주차장이 물에 잠겨 수십 대의 차량이 침수 피해를 입었다. 소방청에 따르면 이날 오후 다섯 시 기준 전국에서 이천여 건이 넘는 구조, 구급 신고가 접수되었으며 현재까지 세 명이 실종된 상태로 확인됐다. 시민들의 불안과 목소리. 서울 강서구에서 만난 시민 김지연 씨 사십이 세는 창문이 흔들릴 정도로 바람이 세게 불고 있어서 집 밖에 나가는 것이 두렵다 라며 긴장된 모습을 보였다. 부산에서 어업에 종사하는 박모 씨 오십칠 세는 배를 묶어놨는데 파도가 너무 커서 언제 끊어질지 몰라 불안하다 라며 올해는 연이어 태풍 피해로 생계가 막막하다 라고 토로했다.
전문가 경고, 이 차 피해에 대비해야 한다. 서울대 재난관리학과 최민호 교수는 태풍이 지나간 뒤에도 안심할 수 없다고 한다. 서울대 재난관리학과 최민호 교수는 태풍이 지나간 뒤에도 산사태, 지반 약화, 이 차 홍수 등 위험이 크다 라며 특히 이번 태풍은 많은 비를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하천 범람이나 산사태 가능성에 철저히 대비해야 한다 라고 설명했다. 향후 칠 일간 기상전망, 시월 삼일부터 시월 구일까지. 시월 삼일 목요일, 전국에 걸쳐 태풍의 직격 영향, 남부와 수도권 중심으로 최고 사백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 시월 사일 금요일은 태풍이 동해안으로 빠져나가며 강풍과 비가 잦아들지만 동해안과 강원 영동 지역은 폭우가 이어진다. 시월 오일 토요일은 전국이 점차 맑아지지만 태풍 후유증으로 습도가 높고 안개 발생 가능성. 시월 육일 일요일은 고기압 영향으로 대체로 맑음. 다만 기온은 평년보다 낮아 쌀쌀한 아침 날씨. 시월 칠일 월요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 맑고 낮과 밤의 기온차 십 도 이상. 시월 팔일 화요일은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비 소식, 수도권도 국시성 강우 가능. 시월 구일 수요일 한글날 대체로 맑지만 강원 산간은 아침 기온이 오 도 안팎까지 내려가 올가을 첫 한파주의보 가능성. 결론, 국민안전이 최우선. 제이십일 호 태풍은 시월 초 한반도에 큰 상처를 남기고 있다. 이번 태풍은 단순한 자연재해를 넘어 기후변화와 안전 시스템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우고 있다. 정부와 지자체, 그리고 국민 모두의 철저한 대비와 협력이 앞으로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유일한 길이다.